오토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되는 차량 중 하나인 2025년 형 포드 머스탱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전설적인 포니카의 영혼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최신 기술, 더 날카로운 디자인, 향상된 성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머스탱 팬이든 새로운 아메리칸 머슬카에 관심 있는 분이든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2025 머스탱은 특유의 패스트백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 공격적인 라인, 넓어진 차폭, 세련된 공기역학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재설계된 그릴과 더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로 더욱 강렬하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주며, 후면부에서는 머스탱의 상징인 tri-bar tail lamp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새로운 범퍼와 디퓨저 디자인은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여전히 다양한 운전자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머스탱 팬들이 사랑하는 5.0리터 코요테 V8 엔진은 특유의 포효와 짜릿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에코부스트 터보 4기통 엔진도 준비되어 있으며, 이번에는 출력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포드 특유의 고성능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 추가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현대적이고 기술 중심의 드라이빙 경험이 펼쳐집니다. 대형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운전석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며, 깔끔한 레이아웃과 직관적인 조작계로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습니다. 고급 소재 사용, 향상된 시트 편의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일상 주행과 주말 드라이브 모두에서 만족감을 줍니다. 주행 성능은 여전히 머스탱의 핵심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더욱 정밀해진 스티어링, 그리고 향상된 차체 강성이 결합되어 보다 날카로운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Winding road든 고속도로든 새로운 머스탱은 안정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포드는 머스탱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오늘날의 퍼포먼스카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2025 포드 머스탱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그것은 열정이고 자유이며 탁 트인 도로에서 느끼는 짜릿한 스릴입니다. 아메리칸 머슬카의 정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 포드 머스탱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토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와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